진태현, 갑상선암 전조 증상 있었다. 낮 삼에서 사 시만 되면 피곤, 아무것도 못해. 종합 배우 진태현이 갑상선암 수술 후 근황을 전했다. 이십팔 일 유튜브 채널 박시은 진태현 작은 테레비에는 박시은 진태현의 갑상선암 수술 이 개월차 장단점 후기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. 영상에서 진태현은 촬영일 기준으로 수술한 지 여덟 주가 지났다며 수술 전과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말씀드리겠다고 운을 뗐다. 그는 먼저 수술 후 느낀 단점부터 솔직하게 털어놨다. 진태현은 목소리는 수술 당일부터 나왔다. 정말 다행이다라면서도 원래는 중음이나 중저음 톤인데 고음이 약간 힘들다. 일상에서는 큰 차이를 못 느끼지만 소리를 높이거나 노래할 때는 확실히 달라졌다고 말했다. 두 번째 단점으로는 상처 부위의 붓기를 언급했다. 그는 목젖 아래 수술 부위에 아직도 몽우리가 만져진다며 누군가 목을 오 퍼센트 정도 조이는 듯한 압박감이 있다. 운동할 때나 침 삼킬 때 특히 불편하다고 전했다. 세 번째는 약 바르기를 자주 잊는 점이었다. 그는 상처 부위에 발라야 하는 약이 있는데 자꾸 까먹는다. 수술을 앞둔 분들께는 약을 집안 곳곳에 두라고 조언하고 싶다고 밝혔다. 반면 수술 후 느낀 장점들도 공유했다. 진태현은 무엇보다 정서적으로 안정이 된다. 이제 내 몸속에 암세포가 없다는 사실이 심리적인 위안이 된다. 물론 재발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는 건강하다는 확신이 있다고 말했다. 그는 또 개인차가 있겠지만 나는 수술 후 피로감이 사라졌다고 덧붙였다. 진태현은 사에서 오 년 전부터 스트레스가 극도로 있었을 땐가 보다. 그때부터 저는 오후 삼에서 사 시가 되면 너무 피곤했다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. 그게 한 삼 년 같다. 그런데 수술 후 피로감이 없어졌다고 전했다. 이에 박시은은 원래는 일찍 일어나고 운동해서 그런가 싶었는데 낮 시간에도 피곤해하지 않는 걸 보고 정말 신기했다고 말했다. 진태현도 시은 씨가 수술 후 두 달간 나를 지켜보지 않았냐. 한 달은 회복에 집중했고 이후 한 달은 오후 육에서 칠 시까지도 움직이고 집안일도 하고 외출도 하려고 한다고 이야기했다. 마지막으로 그는 식습관의 변화를 장점으로 꼽았다. 건강에 대한 마음가짐이 달라졌다. 예전엔 과자와 콜라가 주식이었는데 그런 걸 안 먹으니 확실히 몸이 좋아지는 걸 느낀다고 말했다. 다만 아이스크림은 아직 못 끊었다며 웃음을 자아냈다. 끝으로 진태현은 갑상선암 수술을 앞둔 이들에게 조언을 전했다. 수술을 해야 한다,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들이 많지만 결국 본인이 마음 편한 대로 결정하는 게 가장 좋다. 너무 많은 정보를 파고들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. 암은 스트레스가